멀티히트 경기를 펼쳤는데 참 그동안 대타로 나가면서 이런 순간이 오기를 좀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. 어땠나요?
이렇게 맨날 나와가지고 잘 치면 더 좋겠지만 사실 대타를 많이 나간 입장에서 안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날이 오니까 앞으로도 계속 또 뒤에 데이비슨 선수 뒤에 나가면 더 준비를 잘 해보려고 합니다.
그래도 이렇게 확실하게 눈도장을 찍었는데 당분간은 또 1루수 경쟁을 또 해야 할 것 같아요. 좀 어떤 준비와 노력을 할 생각입니까?
일단 지금 감이 좋아서 이 좋은 감을 좀 유지를 하는 거를 중점적으로 해볼 생각입니다. 네.
아, 그렇군요. 하지만 이렇게 딱 감이 좋았을 때 휴식기가 와서 아쉬울 것도 같은데요. 휴식기 동안 좀 어떤 부분에 집중할 생각인가요?
좀 쌓였던 피로도 풀고, 예, 좀 쉴 땐 또 쉬고 이렇게 후반기도 준비 잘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아직까지 조금 얼떨떨한 기분인 것 같은데요.
네.
오늘 이렇게 전반기 기분 좋게 승리로 마쳤잖아요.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시죠. 또 7위로 올라온 만큼요.
앞으로 7위 아니고 좀 더 올라가서 가을 야구 할 수 있도록 후반기에 더 선수들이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